신혼집에 들어선 순간 뭔가 이상하다는 걸 바로 알아챘다. 소파 방향이 달랐고 식탁이 벽 쪽으로 붙어 있었다. 가구를 누가 옮긴 거지? 나는 현관에 그대로 선 채로 주방을 바라봤다. 불쾌했다. 찝찝했다. 이건 분명히 내가 해놓은 게 아니다. 주방으로 다가가 서랍을 열었다. 수저들이 어지럽게 뒤섞여 있었다. 혈압이 올라왔다. 한 칸씩 열 때마다 혼란이 더해졌다. 누군가 손을 뗀 흔적. 싱크대 아래 칸을 열자 냄비 위치가 달라져 있었다. 크기 순서로 정리해둔 게 다 흐트러져 있었다. 수건 위치도 바뀌어 있고 치약과 칫솔도 바뀌어 있었다. 내가 정리해둔 것들 전부 뒤집혀 있었다. 누군가 내 물건을 자기 기준에 맞게 다시 정리한 거다. 아무 말도 없이, 내 허락도 없이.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 무서워서가 아니라 화가 나서. 딱 한 사람 떠올랐다. 시어머니다. 다른 가능성은 없다. 합리적인 설명도 없다. 휴대폰을 꺼내 통화 목록을 눌렀다. 어머님이 전화를 받자마자 물어봤다. 혹시 저희 집 다녀가셨어요?
그래, 내가 너희 집에 들렀다. 너는 정리를 그런 식으로 해놓으면 어떡하니? 불편해서 그렇게 정리하면 못 써. 내가 너 쓰기 쉽게 다시 정리했다. 어때? 훨씬 쓰기 쉽게 정리 잘 돼 있지?
나는 잠시 말이 안 나왔다. 왜 건드셨어요? 제가 쓰기 쉽게 정리 다 한 건데요. 이건 어머님이 편하신 위치지. 제가 편한 위치가 아니에요. 어머님 다음부터는 이렇게 위치 바꾸지 말아주세요.
난 그냥 좀 도와주려던 거지. 뭘 그렇게 예민하게 구니? 정리라는 게 더 편한 쪽으로 해야지. 넌 아직 몰라서 그래. 내가 살아보니깐 편한 위치를 알아서 바꾼 건데. 넌 말을 참 섭섭하게 한다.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더 말하면 싸움이 될 것 같았다. 하지만 이대로 넘어가면 다음에 또 반복될 게 분명했다. 앞으로는요, 손대지 말아주세요. 정리된 대로 그대로 두셨으면 좋겠어요. 제 공간이잖아요.
그래, 알았다. 별걸 다 예민하게 구네.
통화를 끊고 나니 손이 떨렸다. 짜증, 분노, 서운함. 감정이 한꺼번에 올라왔다. 나는 아무도 없는 주방 한가운데에 서서 싱크대 문을 세게 닫았다. 내 집인데 왜 내 방식대로 못 살지? 그날 이후로 나는 현관문을 열 때마다 긴장하게 됐다. 혹시 또 뭔가 바뀌어 있지 않을까? 내가 모르는 사이에 누가 들어오진 않았을까? 그 일 이후로 몇 주간은 조용했다. 어머님도 연락만 주고받을 뿐 집에 오지 않았다. 나는 간신히 안정을 되찾았다. 하지만 오래가지 않았다. 신혼집에서 집들이를 하기로 했다. 시댁은 시골이라. 놀러오면 하루 주무시고 가야 했다.
부모님이 하루 주무시고 가시겠대. 혹시 불편해? 불편하면 말해.
그 말에 나는 순간 멈칫했지만 한 번쯤은 괜찮겠지 싶었다. 하루 종일 음식 준비에 정신이 없었다. 어색한 인사를 나누고 식사를 하고 어머님은 아무 말 없이 식사를 하셨다. 별다른 불만도 불편한 표정도 없었다. 괜찮네. 나름 조심하시는구나. 나 혼자 그렇게 생각했다. 그날 밤 모두가 잠들고 나는 속으로 안도했다. 오늘은 무사히 지나갔구나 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밥 준비를 하러 주방에 들어선 순간 뭔가 이상했다. 서랍을 열었다. 왼쪽 첫 번째 칸에 있던 위생팩이 사라지고 오른쪽 맨 아래 서랍에 들어있었다. 위생장갑, 종이 호일, 봉지 클립도 위치가 다 바뀌어 있었다. 냉장고 문을 열었다. 반찬통 위치가 죄다 바뀌어 있었다. 야채칸도 뒤죽박죽. 비닐봉지 안에 식재료들은 어떤 건 꺼내놓고 어떤 건 묶어놨다. 이건 정리가 아니라 간섭이었다. 여보, 이거 좀 봐봐. 어머님이 또 바꿔놨어. 내가 정리해놓은 거 다 바꿔놓으셨어. 남편은 멀뚱히 서서 냉장고를 들여다보았다. 그러다 머리를 긁으며 말했다.
아니, 그냥 좀 옮겨놓으신 거겠지. 뭘 그렇게까지 화내.
화내? 내가 어떤 기분인지 알아? 그 소리에 방에서 시부모님이 나왔다. 나는 더는 참지 않았다. 어머님, 저번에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정리한 거 그대로 두시라고요. 왜 또 다시 바꾸셨어요?
그냥 편하라고 그런 거야. 그렇게 불편하게 정리해놓고 어떻게 사니? 엄마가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
전 안 좋아요. 불편해요. 이렇게 해놓으시면 전 아무것도 못해요. 제발 제 물건에 손대지 말아주세요. 어머님은 말없이 나를 쳐다봤다. 그 눈빛엔 당황함보단 불쾌함이 더 짙게 갈려 있었다. 시아버지가 중간에 끼어들었다.
모두 그만해. 당신은 신혼집에 와서 왜 맘대로 정리하고 그래? 세아가 미안하다. 기분 좋게 왔는데 너만 힘들게 했구나. 내가 잘 이야기하마.
아버님 말씀에 모두 침묵했다. 그렇게 두 분은 집으로 돌아가셨고 그날 이후 어머님은 한동안 우리 집에 오지 않으셨다. 계절이 바뀌고 시간이 흘렀다. 나는 조금씩 안정을 되찾았다. 집에 누군가 다녀간 흔적이 없다는 것. 물건이 그대로 있다는 게 이렇게 편안한 일이라는 걸 처음 알았다. 어느 날이었다. 친척 결혼식 때문에 시부모님이 우리 집에서 주무셔야 한다고 남편이 이야기했다.
우리 집에서 부모님들 주무시고 가셔야 돼. 우리 집 놔두고 숙소 잡아드리는 것도 웃기잖아. 자기가 불편해도 하루만 참아. 알았지?
어머님 아버님이 어색한 듯 불편한 모습으로 신혼집에 오셨다. 용기를 내서 시어머님께 말씀드렸다. 어머님, 이번에는 정말 아무것도 손대지 말아주세요. 주무시고 가시는 건 괜찮은데 제발 물건 위치는 그대로 두셨으면 좋겠어요.
알았다. 이번엔 진짜 안 건들마.
나는 그 말을 믿었다. 믿으려고 했다. 그날 밤은 조용히 지나갔다. 아침이 되고 시부모님은 인사를 하고 가셨다. 나는 평소처럼 청소를 시작했다. 부엌과 거실을 청소하고 욕실 청소도 했다. 그런데 뭔가가 계속 걸렸다. 손톱깎이가 없어졌다. 분명히 화장대 서랍 첫 번째 칸에 넣어놨는데 없다. 화장대에 있던 머리끈도 쓰던 자리에서 사라졌다. 화장실 수건도 위치가 달라졌다. 처음엔 내가 정신없어서 그런 줄 알았다. 요즘 정신없이 바빴으니까 내가 깜빡했나 보다 생각했다. 여보, 손톱깎이 못 봤어? 머리끈도 없어졌고 우리 집에 뭐가 좀 바뀐 것 같지 않아? 남편은 대수롭지 않게 대답했다.
자기가 딴 데다 두고 못 찾는 거 아니야?
그러던 중 머리끈과 손톱깎이가 욕실에서 나왔다. 그때 확신이 들었다. 또 시어머니구나. 또 바꿔놓으셨구나. 시어머니는 자기 기준으로 도와주는 척 배려하는 척 하신 거다. 진짜로 남의 공간을 존중할 생각은 없는 분이었다. 나는 더 이상 참지 않기로 다짐했다. 그래서 똑같이 해보기로 했다. 명절이었다. 시댁에 내려갔다. 평소처럼 인사했고 밥을 같이 차렸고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게 행동했다. 하지만 틈날 때마다 작은 물건을 하나씩 옮겨 놓았다. 아무도 모르게, 소리 없이, 흔적 없이. 나도 똑같이. 그날 저녁 시어머님은 조금 불편한 얼굴을 했다. 뭔가 찾는 눈치였다. 하지만 말을 꺼내지는 않았다. 며칠 뒤 전화가 왔다. 화난 목소리였다.
너지? 네가 그런 거지?
네, 어머니 뭐려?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우리 집 와서 뭘 어떻게 해놓은 거니? 왜 물건들이 다 뒤죽박죽이야? 내가 정리한 걸 왜 건드려?
나는 담담하게 말했다. 어머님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좀 더 편하게 쓰시라고. 효율적으로 바꿔놓은 거예요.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목소리는 전과는 달랐다.
나는 시골 구석에서 이사 한번 못 해보고 사는데 너네는 새 집에서 깔끔하게 꾸며놓고 사는 거 보니깐 심술이 나고 부러워서 그랬다. 미안하다. 네가 평생 이런 총구석에 산 시엄마 이해 좀 해라. 다시는 안 그러마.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심술이 나서 그랬다니. 화가 났다가 시어머니가 불쌍하기도 했다가 이상한 기분이었다. 시어머니는 나를 미워한 게 아니었다. 그저 자신의 억울함을 어설픈 방식으로 표현한 거였다. 새 집에 사는 나와 평생 같은 집에서 살아온 시어머니. 비교 속에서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삐뚤어진 것 같다. 시어머니를 이해하기로 했지만 앞으로는 내 공간에 함부로 침범하지 않으셨으면 한다.